안녕하세요. M-1모터스 마사부입니다. <laughs> 다시. 이게 사실은 제 차인데요. 시골에 아버님이 좀 편찮으셔갖고 시골 일 도와주러 갔다가 그 면세유가 있어갖고 드럼통에 있는 면세유를 좀 넣어갖고 왔는데, 오다 보니까 뭐 에어컨도 안 되고 뭐 시동이 좀 지연돼서 늦게 걸리고 그런 현상이 일어났는데, 결국에는 고속도로에서 톨게이트 나오는 시점에 엔진이 아예 서버려 갖고 견인을 하게 됐습니다. 처음에는 시골에서 이렇게 차가 너무 더러워서 물을 뿌리고서 하다 보니 엔진 룸에 물이 들어갔는지 뭐 에어컨도 작동이 안 되고, 그래서 처음에는 에어컨부터 수리를 하게 됐던 거죠. 디젤이고요. 경유도 디젤에 경유가 들어가기 때문에 디젤 기름을 넣은 거죠. 나는 면세유를 넣어갖고 면세유에 이상이 있는 것 같아요. 그래갖고 연료 탱크를 점검 차원에서 뜯어서 봤는데 이물질하고 물이 상당량 많이 발견됐거든요. 아유 씨. <laughs> 다시.
안녕하세요. M-1모터스 마사입니다. 좀 놀라셨죠? 제가 사실은 일란성 쌍둥이거든요. 제가 형이고 얘가 동생. 동생이 저처럼 촬영을 하려고 구독자분들을 한번 놀래켜 드리려고 했었는데 진짜 못하네. <laughs> 저도 처음에 이랬는데 많이 해보니까 좀 그나마 좀 해봤다고 좀 제가 난 것 같아요. 이 차량은 제 옆에 있는 동생 차예요. 차종은 BMW 740 디젤 차량이고, 저도 7 시리즈를 타거든요. 똑같은 모델을. 저는 730 대신 저는 L이 붙어서 long body, 형이어서 롱으로 타는 거. CC는 똑같은 동일 CC인데 출력이 좀 740이 좀 높고 트윈 터보 들어가 있어서 높고 그런데, 이게 어떻게 해서 제 쪽에 들어오게 됐냐면, 이놈이 그 시골에 아버지가 좀 편찮으신데 어머니 혼자 일하시는 게 너무 힘들어서 시골 가서 일을 다 도와주고 나서 올라오는 길에 시골에 면세유를 <laughs> 조금 남은 면세유를 집어넣은 거예요, 차에다가. 그리고 또 뭐 차 더럽다고 물 뿌리면서 엔진 물 뿌리는데 저쪽 블로모더 쪽으로 또 물이 들어가서 올라오던 날 저한테 전화가 왔더라고요. 야, 에어컨이 갑자기 안 나온다. 근데 뭐 바람이 안 나온다고 하길래 가는 길에 들려라. 그래서 들려서 딱 보니까 블로모다에서가 물이 들어가서 블로모다하고 그 컨트롤해주는 모듈이 두 개가 나가서 그 부분을 교환을 했어요. 교환을 해서, 근데 그때 교환할 때 제가 시동을 걸어보니까 껐다가 다시 걸 때 시동이 좀 약간 좀 지연되면서 걸리더라고요. 야, 이거 왜 시동이 왜 이렇게 걸리냐? 근데 그때서 얘기하더라고. 면세유를 넣었다고. 그래서 야, 이씨, 무슨 뭐 많이 넣는 거다. 한 20리터 정도를 넣었다고 하는데, 그냥 그러면은 뭐 그 기름 빨리 쓰고 만땅을 넣어라. 그러던 중에 주행을 한 일주일 정도 했나? 고속도로에서 쓴 거예요, 차가. 견인 입고가 돼서 제가 그때 면세유가 들어갔던 부분이기 때문에 연료 탱크 쪽을 열어서 딱 보니까 물이랑 이물질이랑 과간도 아니더라고. 일단 그 부분을 다 청소를 하고 연료 필터 교환하고 연료 라인 청소하고 시동을 또 걸어보니까 또 연료 압력이 또 안 나오는 거예요. 저압 펌프를 또 교환하려고 했더니 저압 펌프가 부품 금액이 거의 80만 원 돈 하더라고요. 또 애프터 부품도 없고 돈도 안 되는 차인데 저희 현장에서 연료 펌프를 교환하고 또 시동을 걸었는데 또 안 걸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지금 현 상태는 고압 펌프 쪽이 좀 이상이 생겨서 연료 압력이 안 나와서 안 걸리는 게 아닌가 뭐 확인이 됐는데, 현장에 지금 그때의 차량이 다 입고 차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사실상 이 차는 돈도 안 되고 맨 제 돈을 써야 되는 차이기 때문에 요거는 그래도 밀어두고 제가 앞전에 그 미니쿠퍼 만들어 놓은 거를 지금 동생이 타고 다니고 있습니다. 면세유 그 요만한 20리터 하나 넣어가지고 지금 한 두 드럼은 샀을까 하면 두 드럼은 그 수리 비용으로 따지자면 일단 그런 상태고, 요거는 뭐 정비 영상보다는 좀 약간 구독자분들을 좀 놀래켜 드리려고 촬영을 해봤습니다. 편집자분도 제가 쌍둥이인 거를 아마 모를 거예요. 아마 이 영상을 딱 보고 편집을 하려고 영상을 보고 깜짝 놀라지 않을까. 근데 많이 똑같이 따로따로 봤을 때는 많이 똑같다고 <laughs> 생각하는데 같이 보면 또 틀리다고 얘기하더라고요. 학교 다닐 때도 그랬고 고등학교가 다른 학교를 다니는 썼는데, 근데 동생 제가 뭐 길을 가다가 누가 뒤통수 딱 때리면 딱 쳐다보면 분명히 다 모르는 사람인데, 야 정훈아, 동생 이름이 정훈이거든요. 정훈아 그러면 내가 정훈인 줄 알고 그렇게 때렸구나. 그래서 아 제가 형인데요. 그래서 많이 웃고 그런 경우가 많이 있었었죠. 아 이게 재밌었어야 되는데. 아 그리고 이거 지금 이 차량은 밖에서 정비한 건 아니고 이 촬영하기 위해서 공장 안에서 정비를 하다가 다른 일이 많이 들어와서 지금 리프트를 사용을 다른 차를 해야 되기 때문에 요거는 밀어두고 안에서 뜨던 거를 이렇게 다 내놓은 거기 때문에 밖에서 정비한 건 아닙니다. 또 이거 갖고 또 태클 거시는 분이 있어서 일단 그렇고, 요 차량은 쉬엄쉬엄 다른 차들 다 끝나면 또 열심히 밀어가지고 갖고 들어가서 정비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인사 한번 해야지. 그냥 마지막에 인사하자. 아 이상. 이거 재밌었어야 되는데 이게 재미없으면 안 되는데 이거 재미없을 것 같다고?
재미없을 것 같은데.
재밌게 시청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엠원모터스 마사부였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이 영상 잘 나오냐 그럼?